여러분 안녕하세요. 꿀터진네입니다. 오늘은 제가 투자 1호기를 만나기 316일 전입니다. 어제는 제가 온오프라인을 통해서 각자 다른 멤버인 제가 투자 동료들을 만났었는데요. 오랜만에 투자 동료들을 만나서 너무 좋았고 또 서로 아무래도 재테크, 부동산 투자를 이유로 목적으로 만난 사람들이기 때문에 돈 얘기, 부동산 얘기, 주식 얘기 이런 얘기들 많이 하고 왔습니다. 우리가 안타까운 얘기들, 슬픈 얘기들, 가난하게 사는 찌든 삶의 얘기들을 들으면 너무 마음이 힘들잖아요. 고통스럽고 괴롭고. 그런데 또 그렇게 투자 잘해서 돈 잘 벌고 flex해가는 삶의 이야기를 들으니까 또 너무 신바람 나기도 하고 부럽기도 하고 하는 복합적인 마음이 들었습니다. 근데 아무리 부럽다고 하더라도 그렇죠. 바로 측근에 있는 사람이 너무 잘 나간다고 하면 조금 배 아플 수는 있겠지만 또 생판 모르는 사람이 그렇게 잘 나간다고 하니까 또 재밌더라고요. 그 삶이. 듣는데 그 삶이 너무 재밌고 아 나도 그런 삶을 살고 싶다. 이런 방법으로 사는 사람도 있구나 하면서 간접적으로 배우는 경험이 되었습니다. 저는 그래서 어제 그 투자 동료들을 만났을 때 자연스럽게 세금에 대한 이야기를 했어요. 아무래도 저의 목표 그리고 제 투자 동료들의 목표는 매년 혹은 2년에 한 번씩 한 채씩 매입하는 게 목표인데 그렇게 하다 보면 어쩔 수 없이 다주택자의 길을 가게 되거든요. 그러면 아무래도 세금 문제가 제일 많이 걸리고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좀 절세하는 방안으로 부동산을 매수하고 매도할 수 있을까 하는 얘기를 좀 했고 그 연장선상으로 오늘은 또 그 제네시스 박님의 부동산 절세 법칙이라는 책을 제가 요약해 놓은 부분이 일부 있었거든요. 그 부분을 또 한번 읽어보기도 하고 했습니다. 근데 그 내용들을 봤더니 재산세랑 취득세 같은 경우에는 이 건물에 대해서 나오는 금액을 이 금액에 대해서만 이렇게 일정 비율을 그 세금으로 납부하도록 하는 형식이기 때문에 공동명의든 단독명의든 상관이 없더라고요. 근데 양도세는 좀 다르죠. 그렇죠. 그래서 양도세나 종합부동산세 같은 경우에는 또 다르게 적용이 되고 그리고 취득세 같은 경우에는 특히 그 3주택부터는 취득세율이 확 뛰거든요. 그 1, 2주택 같은 경우에는 일반 세율을 해서 1%에서 한 3% 정도. 그런데 3주택이 되면은 8% 좀 세죠. 그래서 3주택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나, 취득세가 너무 높으니까 만약에 우리가 3억짜리 집을 산다고 하면 거의 3천만 원 가까이를 세금으로 내게 되는 겁니다. 우리가 만약에 개입을 한 5천짜리를 한다면 5천에다가 그 세금 3천을 하면 총 도합 8천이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꽤 부담이 되는 금액인데 앞으로 우리가 이 세금을 납부하더라도 이 부동산 수익 상승분 그리고 전세금으로 약간 회수되는 부분들을 고려해서 3주택이 되든 4주택이 되든 꿋꿋하게 한 채씩 매수하면 될 것인가 하는 문제에 대해서 각자 한번 얘기를 해보다가 결국은 한번 경험해보면 아무래도 자기한테 유리한 방법이 생기지 않을까 하는 결론에 이르렀습니다. 그런데 또 오늘 제가 그 절세 법칙 책에서 본 내용으로는 재건축 재개발 그 주택 있잖아요. 그런 주택 같은 경우에는 멸실된 이후에는 건물에 대한 그 취득세가 아니라 토지세를 적용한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만약에 3주택차가 된 세 번째 주택을 제가 매수하게 될 때는 아무래도 취득세 8%가 부담이 되잖아요. 그런데 마침 인근에 자기가 주시하던 곳에 재건축 물건이 있는데 그 물건이 멸실된 이후라서 토지세 4%대의 세율을 적용받는다고 하면 이건 좀 이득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좀 긍정적으로 생각해봐도 되지 않을까. 물론 그 사업성을 한번 생각해봐야 되고 이후에 그 분담금도 나오고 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한번 고려해봐야 되겠지만 만약에 충분히 입지가 좋은 곳이라고 하면, 그죠? 또 분담금이 나온다 하더라도 나중에 실제로 분담금을 내야 되기 전에 또 매도할 수도 있는 일이고요. 그래서 세금 쪽으로는 정말 다양한 방편을 이용할 수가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공부를 하면 할수록 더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물론 아직도 많이 가야 할 부분이 굉장히 많아서 공부를 지금 충분히 했다고도 말할 수도 없는 상태고요. 어쨌든 배워가는 단계이기 때문에 1년 전에 저보다 훨씬 더 성장했다고 생각합니다. 특히 부동산을 보는 안목이 조금은 더 늘지 않았을까 한번 생각해 봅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되짚어 보세요. 1년 전, 그러니까 2023년 2월에 비해서 나는 지금 어떤가? 어떻게 변했는가? 좀 긍정적으로 변했는가? 어떤 부분에서 성장했는가? 저는 확실히 성장했다고 생각하거든요. 지금 생각해보니까 타인과의 소통 부분에서도 좀 성장한 것 같아요. 인정해주는 사람은 <laughs> 없을지 모르겠지만 제 개인적으로 판단했을 때는 그렇습니다. 타인과의 소통 부분에서도 성장했고 부동산 투자 공부하는 부분에서도 성장했고 1년 전에 저는 임장보고서 쓸 줄도 몰랐거든요. 임장보고서를 쓰기 위해서 그 부동산 투자 관련 그 강의를 듣기 시작했던 거고 그 목표는 제가 이뤘으니까요. 지금 말하는데 너무 마음이 벅차오르는데요. 여러분들도 한번 그런 경험 있으시면 유튜브에 한번 남겨보시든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오늘도 빛나는 하루 되세요.